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늘하늘입니다. 오늘은 바로 세차를 하러 갈 겁니다. 차를 자세히 보시면 출고 후 2월달에 세차한 이후에 이야, 한 번도 세차를 안 했어요. 다음 주에 중요한 촬영 일정이 있어서 오늘은 세차를 하러 갑니다. 오늘 날씨가 37도라서 오후 4시인데 37도가 찍혀요, 온도계. 그래서 너무 덥네요. 여기 배터리 온도는 42.6도네요. 와, 지금 에어컨을 틀었는데 온도가 41도네요. 날씨가 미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 틈새 사이에 잠깐 말씀드립니다. 약 한 달가량 영상을 못 올렸는데 일단 죄송합니다. 이제는 적어도 한 달에 2개 이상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드론으로 보니까 저녁인데 분위기가 정말 좋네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10,000원이나 있네. 10,000원만 더 충전해. 자, 예비 세차. 여기서 제가 할 역할은 응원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이거 아빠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놀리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평일에 아빠와 아들이 세차를 하는 모습은 낭만적이네요. 세차 후 물기 닦는 것을 저도 도와드려 봅니다. 셀프 세차장에서 15,000원으로 세차하기 성공했습니다. 15,000원으로 하느라고 엄청 뛰어다녔답니다.
자, 여러분, 세차를 끝내고 차고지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